한 달에 십만 원씩 부담 없이 그냥 적금 들듯이 천천히 넣으면서 엑스알피의 비전은 가치의 인터넷이어서 아, 정말 좀 빠른 결제가 가능하구나.
음.
이미 연간 칠백억 달러 규모를 어느 정도 리플 페이먼트로 처리를 했고 뭐 외환 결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커버하고 있구나.
음.
뭐 요런 것들을 좀 공부하시면서 좀 천천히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저는 맞는 투자법이지 않나.
음.
어, 앞으로 이더리움과 엑스알피는 더더욱 더 고공행진을 하는 기관의 채택이 계속 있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리플 빅뱅의 저자이시죠. 문창훈 작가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아까 제가 뭐 잠깐 말했듯이 한 천만 원 정도 투자해 놓으면은 뭐 잘 되면 진짜 십억이고 안 돼도 뭐 한 이, 삼억 되는 거 아니냐.
네.
단순히 그냥 보고서로만 보면. 그러면 사실 투자를 안 할 이유는 없잖아요. 안 할 이유는 없죠.
그렇죠. 음, 네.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니 내가 이거 파도 타기 이거 잘 해보려다가 오히려 막 손해 볼 수도 있고. 그러면 그 지금 한 천만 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게 리플 투자의 뭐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보세요?
음. 네. 일단은 대표님께서 말씀 주셨던 그 백 배가 간다라는 건 뭐 다음 달, 뭐 올해 안에, 내년에 간다라는 게 아니라 최소 오 년 정도의 시간을 들였을 때 그 정도 스위프트 시장이 커지고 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했을 때 엑스알피가 이제 구현할 수 있는 가치라는 것이고, 사실 말씀 주신 것처럼 가격의 등락이 워낙 크다 보니까 본인이 이 코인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면 사실 오래 들고 있기가 불가능하거든요.
음. 네.
코인 시장은 더더욱 뭐 주식은 그나마 뭐 최근에 뭐 대체거래소 나와서 열두 시간이라고 하지만 암호화폐는 뭐 스물네 시간 돌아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뭐 잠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생기실 정도로 너무나 이제 가격 변동에 예민하시면 투자하기 어려우신데, 그래서 저는 오히려 본인의 어떤 믿음, 확신을 더 기르는 거에 좀 포커스를 맞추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뭐 본인이 지금 천만 원 정도로 투자를, 암호화폐 투자를 고려하신다라고 하면 XRP 한 종목만 투자하기보다는 저는 오히려 비트코인이라든지 뭐 이더리움이라든지 또 트럼프가 다섯 가지 코인 찝었었잖아요.
음. 네.
비트, 이더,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솔라나, 에이다, 시가총액 상단에 있는 친구들이거든요.
네. 음.
미국 기반의, 그리고 이제 현물 이티에프가 준비되어지고 있는 이런 친구들의 좀 분산화를 해두면서 어, 내가 지금 투자하는 코인이 어떤 내재 가치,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고 내가 이 천만 원을 이백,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씩 다섯 종목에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십만 원씩 부담 없이 그냥 적금 들듯이 천천히 넣으면서 아, 비트코인이 여기서 인정해줬구나.
음. 음.
아, 이더리움 요즘에 기관의 매수세가 정말 장난이 아니구나. 엑스알피의 비전은 가치의 인터넷이어서 아, 정말 좀 빠른 결제가 가능하구나. 이미 연간 칠백억 달러 규모를 어느 정도 리플 페이먼트로 처리를 했고 뭐 외환 결제 구십 퍼센트 정도를 커버하고 있구나.
음.
뭐 요런 것들을 좀 공부하시면서 좀 천천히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저는 맞는 투자법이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이렇게 분할 매수로 한다는 거는 어쨌든 가격 변동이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뭐 빠질 때도 좀 살 수 있고, 뭐 오르면 뭐 기분 좋게 살 수 있고, 뭐 이런 거라서 좀 심적으로 좀 마음이 편해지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음, 심적으로 편한 것도 있고요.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학술 논문지 같은 것도 좀 많이 봤는데 결론적으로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그러니까 한마디로 암호화폐 시장을 예로 들 수 있겠죠.
네. 음, 네.
그럴 때일수록 이 DCA 전략이 어, 굉장히 이 수익률에 효과적이다라는 결론을 봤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수익률 측면에서도 매우 전략적으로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심적 안정과 수익률 두 가지 측면을 모두 잡을 수 있는 하나의 좋은 수단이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요게 또 이 반대로 변동성이 워낙 큰 판이다 보니까 이게 올라갈 때 한번 잘 벌지 못하면 또 한 몇 년 쉬어야 되잖아요.
네.
이게 막 기, 기존에 그 반감기 보면 한 삼 년 쉬고 또 막 일 년 올라가고 막 이러니까 그 내가 확실하게 딱 그 벌 수 있을 것 같을 때 투자를 안 해놓으면 또 괜히 시간만 보내는 뭐 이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들도 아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알트코인 불장 온다라고 얘기는 계속하고 있는데 뭔가 안 오고 있단 말이죠.
맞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알트코인 불장이 진짜 이번 연말이나 뭐 이렇게 내년 초에 한번 온다면, 그러면 이거를 내가 놓치기도 좀 아까운 거 아닌가?
음, 네.
리플이 거기에 어쨌든 선두주자로 좀 같이 불장에 갈 확률은 높은가요? 뭐 그렇게 봐야 되나요?
물론이죠.
아,
네, 리플도 당연히 이제 메이저 코인으로서 이더리움이 가면 또 순환매 펌핑장으로서 나올 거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게 사실 인간의 탐욕에 대한 부분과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시총도 크니까. 음. 네.
뭔가 조만간 오를 것 같아서 내가 뭔가 이걸 나눠서 사기보다는 한 번에 사서 좀 큰 수익을 내고 싶다.
음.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는 오히려 좀, 어, 멀리 하셨으면 좋겠는 게, 돈 벌 수 있죠, 물론.
네.
갑자기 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르고 막 두 배까지도 오르는 시장이 암호화폐 시장이다 보니까 운 좋게 들어와서 갑자기 두 배, 뭐 세 배까지도 벌 수 있다고 한들 그 돈을 익절을 해서 그럼 본인 뭐 우리은행 계좌, 하나은행 계좌로 빼면 되는데 그 돈을 뺄 수가 없어요.
음. 음.
이 암호화폐 시장이 워낙 자극적으로 막 미디어가 동반되고 뭐 슈퍼사이클 얘기가 또 나올 것이기 때문에 아마 또 그 돈으로서 어 너도 투자해, 너도 투자해 막 남들한테 알리면서 대출까지 끌어다가 투자를 또 하실 거란 말이에요.
네. 음.
그럼 결국에 그러다가 시장이 붕괴되는 게 또 코인판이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물론 우리가 뭐 수익적인 부분을 조금이라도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타이밍을 잘 맞추는 거 너무 이상적이고 너무 좋죠. 근데 저는 항상 암호화폐 시장을 바라볼 때 월가의 탐욕에 배팅한다라는 말을 쓰거든요. 우리가 사실상 이길 수 없는 영역의 시장에 지금 들어온 거예요. 매우 위험한 시장, 그리고 시장 캐파가 사조 달러조차도 안 되는 엔비디아 하나보다 이 비트코인과 같은 이 암호화폐 전체가 지금 작기 때문에 사실 그들이 주물럭주물럭 할 수가 있는 시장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 리스크함이 크다라는 걸 반드시 경각심을 좀 가지시고 오히려 좀 탐욕을 내려놓으시면서 좀 이렇게 DCA 전략으로, buy the dip 전략으로 천천히 좀 수량에 집중하는 게 맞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을 좀 전달드립니다.
음. 아. 아니면 그냥 사놓고 내가 그걸 샀었나 싶을 정도의 아주 적은 비중의 금액대를 그냥 사놓고 그냥 잊어버려라.
어, 너무 좋죠. 너무 좋고.
어, 그런 게 차라리 날 수 있다.
그리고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잊어버리기 위해서 거래소를 좀 분산해 두시는 것도 너무 좋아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업비트, 빗썸뿐만 아니라 뭐 코인원 하나 파가지고 좀 따로 이건 빼놓고 그냥 까먹지 뭐 앱을 지워버리시다든지.
네. 비밀번호를 뭐 와이프 보고 바꾸라고 한다든지 뭐 엄마한테 바꾸라고 하- 해버리고 못 보게요.
그렇지, 뭐 그런 식으로. 좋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진짜로 그게 큰 수익으로 돌아오더라고요.
어, 음, 리플이 설마 뭐 없어지거나 그럴 확률은 없겠죠?
저는 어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없다라고 봐요.
네.
리스크가 없는 투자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매우 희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음, 아무래도 그 제도권의 어떤 기존의 어떤 그 세력이 지금 이미 그거를 이제 픽을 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커지면 커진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다시 한번 리플이 빠질 수 있는 확률은 뭘까요? 뭐 때문에 발생할 수 있을까요?
음, 뭐 사실상 이제 소송에 대한 종결이 어느 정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뭐 기관의 채택이 어느 정도 있느냐에 따라서 또 이 가격 변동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예를 들어서 XRP 뭐 리플사가 아무래도 좀 이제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그들이 약간 좀 시장에 판다거나, 아, 최근에 이제 리플의 회장 크리스 라슨이라고 하는 임원진이 뭔가 어, 노골적으로 판매했다라고 하는 그런 움직임은 아니겠지만 본인이 가지고 있던 어떤 그 물량을 거래소로 이렇게 이동시키는 움직임이 나왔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매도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좀 뭔가 퍼드성 기사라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그런 어떤 움직임 자체가 좀 지속적으로 연출이 되고 하다 보면 충분히 시장은 좀 흔들릴 수 있겠죠.
네, 음, 네,
개인의 투심이 흔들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은 나올 수 있을지언정 저는 XRP가 워낙 지금까지 가격 변동으로 너무 이제 눌러왔던 시간이 길다 보니 사실 그렇게 가격이 떨어질 확률보다는 앞으로 어느 파급력을 보이면서 올라갈지가 저는 더 궁금한 그런 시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최근에 그 이더리움도 막 올라가고 해가지고 또 맨날 이더리움 욕하던 분들이 이제 이더리움 사야 된다고 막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제가 뭐 댓글 같은 거 보니까 같은 분이에요.
네네. 네.
이더리움 욕하다가 이더리움 괜찮다고 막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음,
이더리움과 <laughs> 리플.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어떤 호재의 양만 보거나 아니면 호재의 어떤 뭐 확률 이런 걸 보면 뭐가 좀 더 나아 보이세요?
음.
어차피 알트코인이니까. 아.
네, 알트코, 둘 다 알트코인이죠. 알트코인이고, 저는 둘 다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 차라리 그냥 반반 하거나 이렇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아, 네네네.
뭐, 그쵸. 저는 이더리움이 이제 조만간에 좀 폭발적인 상승이 먼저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이제 정말로 이제 알트코인의 어떤 포문을 여는, 이제 정말 이제 알트 시즌 시작이다라고 하는 건 이더리움이 이제 알트코인의 대장이다 보니까 이더리움이 이제 전고점을 넘어가는, 이제 원화로 했을 때는 대략 오백만 원 후반선을 돌파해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면서 아마 이제 alt 시즌이 불어올 텐데, 사실상 뭐 이더리움도 그렇고 엑스알피도 그렇고 앞으로 끝까지 생존할 확률이 매우 높고, 그리고 또 각각의 영역이 다르다 보니까 이거를 공존하는 것으로 우리가 인지하고 공부하면서 좀 같이 병렬적으로 투자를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제가 왜 이더리움이랑 엑스알피를 좀 두 가지가 끝까지 생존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냐면, 전 나스닥의 회장을 맡았던 글렌 허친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음, 네. 음. 음.
그분 같은 경우는 뭐 실버레이크와 같은 그런 사모펀드도 운영했던 사람이고, 뭐 나스닥 회장 출신이면 말 다 한 거죠. 이미 뭐 연준의 이사진들도 그가 몇 명 양성을 했을 정도로 허친스 센터도 있었거든요.
음. 네.
거기에 뭐 재닛 옐런이라든지 넬리 량 선임이라든지 그런 사람 배출한 곳인데, 그 글렌 허친스가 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서부터 리플과 이더리움을 끝까지 생존할 것이다, 이런 예언 아닌 예언, 뭐 힌트 아닌 힌트를 줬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상 그런 글렌 허친스와 같은 그런 유대인 금융 세력들이 이 암호화폐 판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런, 어, 이더리움과 같은 smart contract, 그다음에 스위프트 시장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뭐 리플, 스텔라루멘 그런 어떤 기술력을 만들고 설계했다라고 저는 바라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더리움과 엑스알피는 더더욱 더 고공행진을 하는 기관의 채택이 계속 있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면은 그냥 큰 틀에서 지금 알트코인 쪽은 뭐 분위기가 뭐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쭉 올라가서 다시 회복해서 좀 이렇게 뭐 안정적으로 좀 가고 있는데 알트코인 하면 또 좀 약간 너무 다양하니까 그러니까 전반적인 그 시장의 분위기 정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음. 네. 네네. 음, 지금 알트코인은 아직까지는 좀 전반적으로 저평가돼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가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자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저는 아직까지 알트코인은 한 허벅지에서 한 배 사이 정도 어딘가 있다라고 봐요. 그 정도로 좀 많이 전반적으로 눌려져 있고, 하지만 그 뒤에서는 기관의 매수세와 그런 나스닥 상장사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거세기 때문에, 고래 매집세가 거세기 때문에 결국에는 공급 쇼크가 비트코인처럼 올 수밖에 없는 시장이 빠르면 올해 하반기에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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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반기 정도에는 알트코인 쪽에서 좀 바람이 불 것이다.
맞습니다.
근데 또 한편으로 이제 비트코인 쪽을 주로 투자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알트코인과는 좀 다르게 이제 비트코인은 확실한 이제 그 기득권이랄까, 뭐 아니면 제도권에 이제 편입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훨씬 더 이제 주목을 받고 여기로 돈이 몰리니까 또 가격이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과거처럼 불장이 안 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 음, 일단은 저는 불장이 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를 개인들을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그들이 돈을 빼앗아가기 위해, 그들이 물량을 개인들한테 넘기기 위해 저는 alt 시즌은 이번에도 동반이 될 거라고 봐요.
네. 음.
그리고 이제 사이클 자체가 네 번째 반감기 사이클과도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정도에는 한 번 정도의 약간 crypto 버블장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표님 말씀 주신 것처럼 지금 뭐 비트코인은 이미 애초에 뭐 증권성 심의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도 없었고, 뭐 최근에 제이피모건에서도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를 필두로 한 담보대출을 내년엔 출시하겠다, 뭐 이런 예- 이런 얘기도 했었었고, 뭐 작년에는 재무부에서 디지털 금으로 인정했었었고, 또 이제 미국의 금융서비스청 청장이 이제 우리도 주택담보대출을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발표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음.
그런 것처럼 지금 굉장히 비트코인에 많이 주목되고 있고, 또 스트래티지를 통해서 전환사채를 찍어가면서 엄청나게 많이 나스닥 상장사들이 모아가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시장 파이 자체가 알트코인으로도 흘러 들어오면서 한 번의 순환매 사이클은 저는 나올 거라고 봐요.
음.
근데 우리가 그런 시장에서 그럼 내가 기관을 다 이겨가지고 수익을 엄청 크게 가져가야 되겠다, 큰 돈을 한 번에 넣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지금 허벅지 가격, 지금 배 가격에 있을 때 천천히 buy the dip 분할 매수 꾸준히 하신 다음에 그런 순환매 사이클이 오면은 그때 이제 좀 분할 익절로 우리도 좀 탐욕을 내려놓는 그런 스탠스를 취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음. 보니까 확실히 그 알트코인 쪽은 뭐 한 달도 채 안 돼서 막 한 삼십 퍼센트 빠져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부동산 투자나 뭐 일반적인 좀 우량주, 대형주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감당하기 힘든 변동성이거든요.
맞습니다.
막 한 달에 막 이십, 삼십 퍼센트가 빠지고 다시 또 막 이십, 삼십 퍼센트 올랐다가 다시 사십 퍼센트 빠지고 막 이런 일들이 막 반복되는데, 이쪽에서 말씀하셨던 그런 적립식 투자를 하면, 그러니까 실제 아직 안 해보신 분들도 많으니까 할 때 이게 심적으로 이게 꾸준히 하기가 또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 내가 십만 원 샀는데 사십 퍼센트 올라버려. 그거를 <laughs> 아니 백만 원 샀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안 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조언이나 뭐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정확히 짚으셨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이 분할 매수, 적립식 매수를 처음에 했을 때 뭔가 좀 조정 오면은 아, 좀만 기다렸다가 내일 살까?
네.
좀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좀 더 싸게 잡으려고 그런 생각 들고, 갑자기 또 급등을 해버리면 아, 좀 더 들어갈 걸 이런 생각 당연히 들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기계가 된 것처럼 그냥 어, 월요일마다 오전 열 시마다 이렇게 요일과 시간을 정해놓고 그냥 감정 배제하고 들어갑니다.
음.
근데 만약 그게 어려우시면 업비트 거래소에 코인 모으기라고 하는 시스템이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거를 본인이 설정을 해서 내가 예수금만 넣어놓으면 자동적으로 체결이 되게끔 그런 식으로 좀 시스템화 해두시는 게 저는 조금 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아, 근데 이게 보면은 그 계좌를 안 봐야지 제일 좋은데, 한 번씩 생각나서 계좌 들어가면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돼 있고, 또 입구 다시 갔더니 다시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돼 있고, 아, 이때 팔아야 되나 안 팔면 다시 또 삼십 퍼센트 돼 있고, 뭐 이러니까 이게 견디기가 좀 힘들 것 같은데.
그쵸, 네. 그쵸. 그쵸. 변동성이 워낙 크니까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냥 그 소액 투자자들이 이게 할 수가 있는 건가? 저는 그런 약간 근본적인 좀 어려움이 느껴지더라고요.
음. 네, 사실 음.
아예 그냥 사고 앱 지우는 거 말고는 이게 적립식이 쉽나요?
어렵죠.
아, 네,
암호화폐 투자 정말 어렵습니다. 혹시라도 진짜 고려를 하고 계시면 오히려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제가 코인 유튜버지만 더더욱 그런 어떤 본인만의 확신과 기준이 없으면 너무나 버티기 어렵고 변동성에 민감하신 분들은 더더욱 잠도 못 이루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본인이 이제 적립식 매수하고 있는데 어, 이번 주는 내가 플러스였는데 갑자기 다음 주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가 되고, 이게 그냥 정말 내추럴한 그런 하나의 상황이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on-chain 지표를 좀 보는 방법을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on-chain 지표. 이제 아무래도 이 블록체인에서 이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다 보니까 다 기록에 남잖아요. 그래서 지금이 과매수 영역인지 과매도 영역인지, 그리고 뭐 에스오피알이라든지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면서 지금이 상승 곡선에 있는지 하락 곡선에 있는지, 그리고 지금 매도한 사람이 대부분 익절을 하는지 손절을 하는지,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채굴자 포지션이라고 해가지고 multiple 피엘이라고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채굴자들의 포지션이 어느 정도로 어, 좀 매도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매도 안 하고 계속 쟁여두는지, 이런 걸 이제 좀 복합적으로 보면서 일시적으로 좀 급등이 나왔다?
음,
그러면 뭐 어느 정도 분할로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좀 현금화 하시고, 또 그러다가 또 천천히 DCA 하시다가 또 갑자기 급등이 나오면 또 어느 정도 현금화 하시고, 이렇게 좀 전략적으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음, 확실히 이쪽 그 변동성이 큰 판이다 보니까 진짜 기계처럼 하지 않으면 이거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것도 분명히 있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 믿음으로 가야 되나요?
음. 맞아요.
이 이천삼십 년 그 약속의 땅까지 가기 위해서 나는 그냥 계속 가져간다라는 그 확신이 있지 않다면 리플 투자는 안 하는 게 나을까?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근데 그 믿음이라는 게 XRP 하나 코인만 봤을 때 그 믿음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매크로 경제와 그리고 앞으로 비즈니스 사이클이 지금 어느 국면에 있고, 연준이 지금 금리 인하를 어떻게 준비하고 있고, 트럼프가 지금 법안들을 어떤 법안들을 준비하고 최근에 통과시켰는지, 또 crypto 정책 보고서가 나왔는데 어떤 내용이 담겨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복합적으로 보면서 사이클 투자를 좀 본격적으로 하시는 그런 마인드셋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한 오 대 오 정도를 비율을 나눠가지고 오십 퍼센트 정도는 사이클 투자합니다.
음,
그래서 그 오십 퍼센트는 빠르면 올해까지, 늦어도 내년까지는 정리하면서 현금화 시킬 거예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XRP에 대한 믿음으로서 이제 가져가는 거, 장기적으로. 또 가격이 어, 갑자기 또 펌핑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그 오십 퍼센트는 이제 완전히 장기 물량.
음,
그래서 사이클 투자와 장기 투자를 지금 병행해서 하고 있는데, XRP에 대한 확신뿐만 아니라 어떤 암호화폐 전체 판과 사이클을 알고 또 매크로 경제도 같이 읽을 수 있게끔 그런 어떤 공부가 좀 수반이 되어야 된다.
네. 음,
입체적으로 좀 바라볼 수 있는 view를 본인이 키우셔야죠. 뭐 누구 유튜버 말 믿고 사고, 뭐 유튜버 다른 분들이 뭐 리플 안 좋다고 해서 팔고 이게 아니라 본인이 그런 기준을 정하셔서 내가 고른 코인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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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분할 매수로 들어가자.
음, 네.
이 부분은 뭐 사이클 투자, 이 부분은 장기 투자, 이렇게 좀 적립식으로 천천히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결국에 그 심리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좀 핵심인 것 같고, 이게 어렵다면은 반대로 이제 코인 투자 자체에 대해서도 정말 조심해서 보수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기계처럼 그냥 매수하는 거 정도로 좀 만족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